와.
그때 가져오자 주세요.
생기면 가지고 오겠습니다.
안 생기면 어떡해.
어쩔 수 없지.
안 생기면 주룩이지 뭘. 어쩔 수 없지. 기본책 112쪽 우리 볼 차례예요. 맞죠?
네.
네. 112쪽 3번.
3번.
두 평행선과 동시에 거리가 1cm가 되는 평행한 직선을 그려보래요. 그쵸? 아, 그러면 삼각자 두 개가 필요한데, 그치? 맞아?
네.
삼각자가 없으면 이제 각도기로 쓰면 되죠. 자, 그러면 각도기를 쓰고 싶으면 여기 점을 하나 찍는 거야, 그치?
아. 선생님, 제가 아까 선생님한테 각도기를 선생님이 각도기가 필요하셔서 빌려드렸는데 각도기를 안 갖고 왔어요.
네. 그 여기 옆에 있어요.
아하. 그게 내 건데? 응, 응, 응.
내 거. 우선 내 거 하나 빌렸으면 되잖아.
네.
자, 3번. 우리 3번이에요, 그쵸?
네.
네.
여기에 그냥 임의의 점을 하나 찍어.
네.
응.
점을 하나 찍고, 그 다음에 여기다 각도기를 이렇게 대면 되지 않을까요, 그죠?
네.
맞아요?
응.
그러고 나서 90도가 되는 점이 하나 있을 거야, 그치?
네.
맞아?
네.
90도가 되는 점을 하나 찾아놓고 거기서 1cm만큼 떨어져 있는지 한번 봐야 돼요, 그쵸? 맞아?
응.
근데 각도기로 하기에는 사실 무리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삼각자 두 개가 필요해요. 그러면 삼각자를 어떻게 대면 좋냐면, 잠깐 멈춰놓고 삼각자를 가지러 갔다 올게.
삼각형.
봐.
자, 그러면 여기서 점을 하나 찍으라고 했었어, 그치?
네.
맞아?
네.
네.
점을 찍고, 그러면 이 점하고 직각인 부분이 이렇게 닿도록 만들어주는 거야.
네.
응. 없어요.
됐나요?
네.
이렇게 만들어놔. 그리고 이걸 고정을 시켜 놓는 거지.
네.
그 다음에 평행한 걸 만들어줘야 되잖아요. 그쵸? 그럼 여기서 대왕각도 이렇게 갖다 대는 거야.
어, OMG. 또 돼요?
맞아? 하나는 고정을 시켜놓고 하나는 이렇게 이동을 시켜주는 거지. 얘를 이렇게 대고 이동, 이런 식으로. 맞아요?
네.
네.
그러면 이렇게 대놓고 여기서 이렇게 1cm 지점인 부분이 있을 거야. 그치?
네.
네.
그러면 1cm 부분의 지점을 찾아서 점을 찍어놓고 이 다음에 이렇게 이어주면 되지.
음.
맞아? 이렇게 이어놓고 이제 얘랑 평평하게 선을 마저 그려주면 됩니다. 그럼 여기 1cm 표시해주면 되겠죠? 으아! 오랜만에 썼더니 분필이 다 떨어졌구만.
응.
그 다음에 6번. 6번. 직선 다는 직선 가에 대한 수선일 때라고 해요. 그쵸? 맞아?
네.
네.
그러면 지금 가가 이렇게 있고 여기가 이렇게 단가요. 그쵸? 다. 그러면 가하고 다 이렇게 보면 얘가 수선이라며, 이 둘이.
네.
수선이라고 하면 수직인 직선을 말하는 거죠?
네.
네.
맞아요? 그럼 수직이니까 여기 직각 표시되어 있어야 되겠네. 가하고 다 사이에. 맞아?
네.
네.
했어요?
네.
그 다음에 여기를 지금 나가 그 중간에 지나고 있어. 그치?
네.
응. 그리고 이 각이 몇 도래?
65도.
65도. 그러면 우리 여기 이쪽 각 구하고 싶은 거지?
네.
네.
그러면 이거 이렇게 세 개 다 더해주면 몇 도지?
180도.
몇 도?
180도.
180도. 그러면은 기역이랑 65도랑 90도를 더해주면 180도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쵸?
네.
네.
그러면 기역 더하기 이거 먼저 계산해주면 얼마지?
155도.
155도.
155도. 그럼 기역 더하기 155도를 했더니 180도가 나왔대요. 그쵸?
네.
네.
그러면 기역은 대체 몇 도일까요?
25도.
180도 빼기
빼기,
155도.
155도.
그렇지, 155도.
25도.
그럼 기역은 몇 도일까?
25.
25도. 단위도 이쁘게 써야 돼요. 그쵸?
아,
눈이 불편해? <laughs> 만지지 마.
네.
불편해도 만지지 마. 좀만 참아. 눈을 만지고 싶으면 손 씻고 와야 돼. 자, 9번 봅시다. 조금만 참아요. 9번 도형에서 평행선 사이의 거리를 물었어요. 그쵸? 맞아요?
네.
그럼 있잖아. 평행선 사이의 거리는 수직인 거리를 재야 된다고 배웠었지?
네.
네.
그러면 지금 보니까 평행선이 기역, 미음하고
네.
그림을 보니까 그림이 대충 요렇게 있나요?
기역, 여기가 니은, 디귿, 리을, 미음 요렇게 있네, 그치? 맞아?
네.
그러면 평행한 거는 기역, 미음하고 누가 평행해?
디귿
디귿.
디귿, 리을이 평행해. 그럼 얘 사이에 수직인 선을 하나 그어줘야 되겠네요. 그쵸?
네.
맞아?
네.
그러면 평행선 사이의 거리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될 거야. 그치?
네.
네.
수직인 선의 거리니까. 그럼 몇일까?
7cm.
네. 근데 지금 이렇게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5cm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거리가 2cm래요. 그쵸?
네.
그러면 여기는?
7cm.
7cm.
그렇지. 그럼 네모는 5 더하기 2 해서 7cm다 라고 쓸 수 있겠지.
7cm.
자, 12번 넘어가도 돼요.
네.
12번.
네.
네. 두 평행사변형의 네 변의 길이의 합이 같을 때 변 기역 니은의 길이를 구해보세요 라고 했어. 그치?
네.
그러면 첫 번째 거는 7cm가 몇 개 있는 것과 같아? 평행사변형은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어떠니까?
두 개. 두 개.
같으니까 7cm가 2개, 그치?
9cm.
그 다음에 또 4cm도 몇 개?
두 개.
2개. 그래서 요거 다 더해주면 되네요. 그쵸? 맞아요?
네.
그럼 몇이야?
22.
22요.
22cm네, 그치? 맞아요?
네.
그러면 오른쪽에 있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얘네는요? 지금 평행사변형 이렇게 생겼어요. 그쵸?
네.
5cm.
맞아?
네.
여기가 5cm.
5cm는 2개.
여긴 몰라, 그치?
네.
그 다음에 여긴 몇 cm야?
여기 5cm.
5cm? 여기는 몰라, 그치? 그러면 5cm가 2개, 네모가 2개 이렇게 있네.
네.
이렇게 더했는데 22cm여야 된다는 거지?
네.
맞아요?
네.
그러면 5cm 2개면 얼마죠?
10.
10.
10.
그럼 네모 더하기 네모 더하기 10은 22래, 그치?
네.
그러면 네모 더하기 네모는 얼마일까? 22에서 10을 어떻게 해야 될까?
빼요.
빼야 되겠다, 그치? 그럼 네모 더하기 네모는 얼마일까?
12.
12. 그러면 네모는 얼마일까?
6.
6이네요, 그쵸? 그러면 변 기역 니은의 길이는 몇 센티?
6cm.
6cm. 이거 풀이 필기는 해줘야 돼. 혹시 지금 못하겠으면 집에서 다시 적어오면 되겠죠?
자, 평행사변형에서 각 기역, 디귿, 리을의 크기를 물었네요. 그쵸? 맞아요?
네.
그럼 기역, 디귿, 리을은 여기 이 빨간색 각이다. 그치?
네.
그럼 얘를 모르니까 우리 이거를 네모라고 해볼까요?
네.
자, 그러면 평행사변형에서 이렇게 큰 사각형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얘는 평행사변형이라고 했어요. 그쵸?
네.
그러면 평행사변형에서 이웃한 두 각의 크기의 합은 몇 도라고 배웠지?
180도.
맞아, 180도가 되겠지. 그치? 그러면 여기 55도 더하기 45도 더하기 네모 한 게 몇이야?
180.
180도가 돼야 해요. 그쵸?
네.
맞아요?
네.
그러면 55도 더하기 45도 하면 몇 도지?
100도.
이거 더하면 100도, 그치? 그럼 100도 더하기 네모가 180이네.
네.
그럼 네모는 얼마야?
100, 180 빼기.
180 빼기 100도, 맞아요?
네.
그럼 네모는 몇 도일까요?
80도.
그렇지. 네모는 80도. 그럼 정답은 80도.
80도.
자, 18번 넘어가도 돼요?
네. 네.
네, 18번 정사각형과 평행사변형이래요. 그죠?
네.
그러면 정사각형은 모든 변의 길이가 같고 모든 각의 크기가 90도입니다. 맞아요?
네.
그럼 여기 90도가 되겠네.
네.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에 있는 각을 몰라, 그치?
네.
그러면 얘를 한 세모로 넣어볼까요?
네.
그러면 세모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우리?
네.
네.
왜? 이 세모랑 65도랑 더하면 몇 도 나오니까?
180.
180도 나오니까, 그치?
180도.
왜? 평행사변형이라고 했거든요, 그쵸?
네.
그러면 세모랑 65도를 더하면 180도니까
네.
세모는 180에서 65를 어떻게 하면 돼?
빼요.
빼요, 그쵸? 이해돼?
네.
네.
그러면 세모는 어떻게 찾지? 빼면 얼마지?
115도.
115도. 맞아요?
네.
얘가 115도. 그러면 지금 여기서 이렇게 동그랗게 이각을 더해주면 동그란 각 몇 도가 나올까요?
360도.
360도, 그치? 자, 그러면 90도 하고 115도 하고 기역 몰라, 그치? 이거 더하면 몇 도 나오는 거야?
360도.
얘는 동그란 각 360도가 나오는 거예요, 그쵸?
네.
그러면 여기 둘이 더해주면 얼마일까요?
205도.
205도 더하기 기역은 360도래, 그치?
네.
그러면 기역은 360도에서 205도를 어떻게 하면 돼?
빼요.
빼요, 그쵸? 그럼 기역은 몇 도일까요? 100.
155.
100 몇 도?
155도?
55도, 그치? 다음에 21번 넘어가도 돼요?
네.
21번. 크기가 다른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띠를 겹쳤습니다. 기역의 각도를 찾아보라고 하네, 그치? 얘가 이렇게 얇은 게 하나 있고 더 얇은 게 있네. 다음에 이 각의 크기가 110도 이렇게 돼 있나요, 그죠?
네.
네.
다음에 내가 구하고 싶은 건 여기.
맞아? 자, 그러면 얘가 지금 직사각형이라고 했어요. 그쵸?
네.
그러면 여기 몇 도?
90도.
90도. 여기 90도.
90도.
맞아? 그 다음에 요렇게 더하면 몇 도일까?
네. 200도.
280도.
응. 이렇게 더하면 일직선 평평한 각이네. 평평한 각 몇 도?
180도.
180도, 그치? 그러면 여기 이 보라색으로 색칠한 거는 몇 도일까요?
70도.
80도.
여기 70도일 거야, 그치? 맞아?
네.
그러면 여기 70도니까 여기를 우리가 니은이라고 하면 이렇게 더하면 사각형이네, 이거.
네. 네.
네. 네.
360.
이거 4개 다 더하면 몇 도지?
360.
360도.
360도.
맞아?
네.
그러면 이걸 이제 식으로 써봅시다. 90도 더하기 90도 더하기 70도 더하기 니은 했더니 이놈이 360도네, 그치?
네.
그러면 요거 3개 더해주면 몇 도일까요?
250도.
250도, 그치? 그러면 250도 더하기 니은을 했더니 360도가 나왔네. 맞아?
네.
그러면 니은은?
360도 빼기 250도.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니은은 얼마일까?
110도.
얼마일까요?
110도.
110도, 그치? 그러면 니은 찾았어? 그러면 니은이랑 기역이랑 더하면 몇 도야? 이렇게 평평한 각 되네.
180.
180도, 그치?
180도.
그러면 니은 더하기 기역은 180도. 근데 아까 니은이 110도라고 나왔어요. 그쵸? 맞아요?
네.
그럼 110도 더하기 기역은 180도. 그러면 기역은 어떻게 해야 될까, 은우야?
180도 더하기 110도.
그렇지. 그러면 기역은 몇 도일까요?
70도.
70도.
70도. 그렇지. 사각형을 배우는 건지 각도를 배우는 건지 모르겠네, 그치?
두 개 다 하고 있어.
두 개 다 하고 있어요.
답이 거의 다
<laughs> 지금 다 죄다 각도에 대한 얘기인 것 같아, 그치? 자, 그러면 오늘 마지막 문제 24번. 도형에서 찾을 수 있는 크고 작은 평행사변형은 모두 몇 개일까요? 라고 했네, 그죠?
네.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럼 얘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네요. 그죠?
네.
응. 그러면 여기 번호를 매기는 거야. 여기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그러면 있잖아. 한 칸짜리 평행사변형은 뭐가 있을까? 1번도 되고 또
2번.
1번도 되고 2번도 되고 3번도 되고 4번도 평행사변형 돼요.
2번. 3번. 4번. 4번.
그쵸?
네.
맞아요?
네.
네.
그러면 이제는 두 칸짜리를 찾아주면 그러면 1번, 2번 합친 것도 되겠다. 그치?
네.
맞아요?
네.
네.
1번, 2번 합친 거랑 그 다음에 또
2번, 3번.
2번,
2번, 3번 합친 거랑 그치? 그 다음에 또 없는 것 같아요.
끝.
그쵸? 맞아요?
네.
잠깐만요. 누구야? 이렇게 얘기 소리가 들려? 혹시 우리 반이야? 떠들지 마. 그 다음에 세 칸짜리는? 여러분? 세 칸짜리는 뭐 있을까?
1, 2, 3 더하기.
1번
그렇지, 맞아. 1, 2, 3 더한 거랑 또 있을까요?
아니요.
2, 3, 4는 안 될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러면 이제는 네 칸짜리가 있을 것 같은데 네 칸짜리 합친 거 1, 2, 3, 4 이거 하나네요. 그쵸?
네.
자, 그러면 아까 한 칸짜리는 몇 개 있었지?
네 개.
4개. 그 다음에 두 칸짜리는 몇 개 있었지?
두 개.
하나, 둘, 두 개네요. 그쵸? 그 다음에 세 칸짜리는 몇 개 있었지?
한 개요.
한 개.
한 개. 네 칸짜리도 몇 개?
한 개요.
한 개.
한 개. 그러면 이거 이렇게 다 더해주면 되겠네요. 그쵸?
네.
그러면 4 더하기 2 더하기 1 더하기 1 해서 몇 개일까요?
8. 8. 8.
그렇지, 8개. 이렇게 써주면 되지?
네.
오늘 수업 여기서 끝.